어린 왕자의 행성 B-612는 지구 기준으로 보면 우주에 떠있는 돌덩이에 불과하다. 바오밥 수간 지름을 약 십 미터로 잡으면 바오밥 세 그루가 자라기 위한 행성의 최소 크기는 지름 이십 미터 정도이다. 여기에 행성의 성분이 지구 내핵과 비슷한 철 팔십오 퍼센트, 니켈 십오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표면 중력은 다음 식으로 계산된다. 만유인력 상수 곱하기 행성의 질량 나누기 행성의 반지름 제곱이므로 표면 중력은 이렇게 된다. 이는 지구 중력의 약 영 점 영영영삼육오 퍼센트 수준이다. 즉 이 소행성은 중력을 가지기에는 질량이 너무 작기에 여기서 걷기 위해서 신발에 몸이 고정될 만큼의 접착 물질을 묻힌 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그 접착을 뜯어내야 한다. 이 순간마다 종아리와 햄스트링이 비명을 지를 것인데, 즉 어린 왕자는 매 순간 스쿼트, 런지, 데드리프트를 풀세트로 하며 하체를 단련하고 있는 셈이다. 또한 작중에서 노을을 마흔네 번 본 날이 있다고 할 정도로 행성의 크기가 작아 낮과 밤이 수십 번 바뀌고 대기마저 없기에 기온 변화는 극단적이다. 그럼에도 어린 왕자는 목도리 하나로 이 모든 기후를 견뎌낸다. 그의 일상 루틴 역시 인자강을 증명한다. 매일 아침 바오밥 나무 싹을 뽑고 두 개의 활화산과 한 개의 사화산을 청소한다. 이 중 하나라도 놓치면 바오밥 나무는 행성을 갈라버릴 정도로 커지고 화산은 폭발과 동시에 행성을 소멸시킬 것이다. 즉 그는 매일 행성 멸망급 재해를 관리하는 멘탈의 소유자인 것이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물도 공기도 없는 소행성에서 장미 한 송이를 평생 지키며 살아남게 하는 유지보수 능력은 우주적 수준의 생명관리 기술이다. 어린 왕자는 강인한 멘탈과 근력뿐만 아니라 첨단 지식까지 보유한 인자강인 것이다.